네, 일러스트, 화분 일러스트, 지금 다른 컬러로 하는 화분 일러스트를 좀 부탁드릴게요. 어, 컬러를 두 개를 할 건데요. 요 지금 검정이랑, 자, 새로운 컬러가 하나 등장했습니다. 이 컬러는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컬러거든요. Peacock Blue 비지 십칠입니다. 비지, 비지 십칠. 음, 컬러가 약간 파랑인데 약간 민, 그 초록빛 바다 할 때 막 그런 진짜 바다 느낌의 컬러라서 요 콜, 이 컬러와 두 개로 한번 좀 해볼게요. 아, 여기는 지금 검정으로 화분을 그려도 되고, 저 화분 그릴 때 각져서 딱딱하게 하는 것도 좋은데 이렇게 그냥 뭐죠, 이렇게 슬렁슬렁 이렇게 그냥 한번 약간 마름모꼴 모양이 하나, 이렇게 하나. 그러니까 보면 그래야 이제 수정이 좀 용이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냥 가볍게, 어차피 녹일 거라서 예, 각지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스케치하고, 네, 제가 검정, 아, 또 블루 먼저 칠할 건데 <laughs> 저 베이스부터 했네요. 자, 검정하고 peacock green 이렇게 마주 이렇게 컬러가 믹싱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꽉 채운다는 느낌보다는 이렇게 설렁설렁한 형태로 되고, 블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컬러 폭이 금방 감싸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잡고 이게 끝이에요. <laughs> 자, 파랑에서 어차피 얘가 블루가 좀 오묘한 색이잖아요. 그 블랙이. 그래서 대신 쭉 잡아당기는 것도 중요한데 이렇게 녹이면서 저는 힘 빼고 풀어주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자, 색이 너무 혼합된다 되면 저는 이렇게 닦아버려요. 어. 자, 물로 이 컬러의 본연의 색을 좀 당겨주고, 여기만 지금 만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다시 주고 풀고 세워서 당겨주고, 이렇게 검정도 여기 한번 묻혀주고, 그래야 약간 돌아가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번지지 않게. 어, 끝났습니다. 다 채워서 꼭 칠하는 느낌보다는 이렇게 듬성듬성 구멍이 있어도 괜찮고, 전체적으로 도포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부분별 색깔을 이렇게 믹싱해주면은 얘가 깨끗한 화분이 아니에요. 그럼 이렇게 좀 같이 섞이면서 오묘한 분위기의 이런 화분이 완성이 되는데요.
자, 여기에 뽀글이 컬러도 있지만 자 보세요. 지금 제가 이 중앙이 아니고 살짝 옆으로 비켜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글씨를 위쪽에서 올려 내려오던가 이렇게 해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일러스트 연습할 때는 저는 이걸 좀 되게 많이 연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보다는 두 개, 세 개 이렇게 그려가면서 이 덩어리감, 이렇게 묵직한 형태의 화분의 느낌을 이렇게 좀 칠해봐야, 많이 해봐야 좀 괜찮거든요. 예, 제가 그냥 우리 라벤더 까먹을까봐 제가 라벤더, 그 화분에 심은 라벤더? 그런 느낌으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촘촘히 이렇게 이렇게 저는 여기 이런 식으로 있는 형태의 라벤더를 할게요. 그러면 얘는 약간 통통 허걱 또 갑자기 라벤더? <laughs> 자, 복습 겸 얘는 자주 까먹으니까 이렇게 그려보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술렁술렁술렁술렁술렁, 그러니까 약간 벼 모양 그리는 것처럼 좌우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형태가 두꺼워질 수도 있고 가늘어질 수도 있고, 이게 일자로 통짜로 있는 것보다는 이런 자연물의 형태를 좀 사진 찍으셔도 좋고요. 사진 자료 갖고 보면서 느낌으로 그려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얘가 무조건 이렇게 제가 그리는 걸 이렇게 형태, 얘만 형태 따라하는 것보다는 사진 보면서 자기만의 어 요렇게 화, 꽃들이 요런 식으로도 움직이네, 이런 형태들을 많이 익히면은 그림 그리는데 되게 도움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고, 제가 좀 포인트로 중간에 밑에 칼라를 바이, 퍼플, 퍼플이나 아니면 뭐 바이올렛 이런 거 칼라를 그냥 촘촘히 여기다 좀 해놓을게요. 그리고 우리 잎 모양 할 때 그냥 내리는 것도 있겠지만 얘는 이렇게 좀 형태감 잡으면서 해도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살짝. 그리고 여기 칠하고 이 밑에서 칠해도 되고 저는 위에서 이런 식으로 얘도 좀 녹일 거라서 어두운 부분 같이 하면 진해지겠죠? <laughs> 이런 식으로 색깔 좀 믹싱 해볼까요? 뭐 아니면 다시 그리면 됩니다. 아니면. 그래서 이제 톡톡톡톡 톡톡톡톡. 자, 얘는 당겨서 제가 당기지 않죠. 톡톡톡톡톡톡 톡톡톡톡 톡톡톡톡톡톡. 얘는 이제 당겨서 내려오죠. 그리고 요 밑에서 이렇게 올리면 이제 더 풍성해지죠. 그러니까 하나로 내리는 것도 있지만 밑에서 이제 진한 거랑 연한 거랑 올리면 중간이 컬러톤이 좀 풍부해지니까, 그리고 남아있는 이렇게 좀 어두웠던 진할 때 만들었던 것 같은 걸로 다른 데 이렇게 군데 네, 이렇게 섞어주시면, 그리고 요 사이에 있는 것도 괜찮은데 얘 라벤더 뒤에 보이는 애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런 거 하나 정도 좀 해주면 그러니까 오히려 좀 더 풍성해 보이죠. 여기도 그냥 숨어있는 애 좀 하나 그려볼까요? 그리고 마무리로 난 이렇게 좀 떠있는 형태의 좀 화분 싫은데 하면은, 근데 일러스트니까 요것만 있어도 괜찮거든요. 근데 요런 게 좀 힘들어, 또 그리는 걸 힘들어서 저는 이렇게 선 살짝 이거 힘 빼고 한 거예요. 힘 빼고 힘 빼고 선을 그립니다. 가볍게 쓱 되면 완성입니다. 자, 제가 아까 피콕 그림 검정 블루, 아, 이 레드, 왜 레드가 튀어나오지? 자, 바이올렛, 아, 리버, 아, 퍼플하고 라벤더 색깔 이렇게 있고, 우리 초록은 이거 항상 등장하니까 올리브 그린하고 다크 그린 이렇게. 네, 아, 어제 영상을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새벽 거의 진짜 네 시 반부터 서울에서 청주, 청주에서 인천, 인천에서 다시 서울, 서울에서 제주, 아, 제주 내려오니 열한 시, 마지막 열한 시 좀 된 것 같아요. 열한 시 반, 열한 시인데 도저히 제가 목 상태로 좀 전해줄 수가 없어서 이렇게 새벽에 좋은 기운으로 다른 느낌. 자, 화분만 다시 그려주면 좀 섭섭하죠. 그래서 라벤더의 다른 일러스트 버전으로 숙제를 하나 더 보태기를 해드렸습니다. <laughs> 자, 일러스트 많이 연습하시고요. 다양한 연습이랑 다양한 형태를 그려보는 게 되게 좀 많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게 하루하루 실은 조금의 시간을 들이고 그리고 공부하는 게 좀 쉽진 않지만 그래도 실력이 그만큼 쑥쑥쑥 나아질 겁니다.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것보다 매일 하는 그 꾸준함의 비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하루도 자, 캘리 하루. 자, 안녕.